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6월 내도록 매매 잘하고 마지막 주입니다. 자, 마지막 주만 좀 매매 설렁설렁 하자고 했는데, 할 거는 다 했습니다. 이제 할 거는 웬만한 거 할 거는 다 했고, 우리가 GS글로벌을 이 종목을 3,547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했던 이유는 앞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기 때문에 여기 3,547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은 우리는 큰 상승을 할 줄 알았고, 예, 오늘도 우리는 상한가를 안 노렸습니다. 자, 우리가 매매를 마지막으로 GS글로벌에서 한 곳은 어디입니까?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 분봉 매물대 여기를 기준으로 했죠. 왜 그렇느냐? 처음에 첫 상승이 3,900원인데 이 3,900원이 이 매물 받은 곳이 어디입니까? 최종적으로 여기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 슈팅을 못했어요. 그래서 얘는 목적지를 덜 갔는데 하고 다시 한번 더 분봉상으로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만약에 아침에 앞에 있는 매물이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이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고 돌파해서 오르는 게 목적지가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GS글로벌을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웨스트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했습니다. 자, 그렇죠. 여러분들 뭐예요? 장도장 매매죠. 장대양봉, 도지, 장대양봉. 근데 왜 이걸 보고 우리는 도지라고 부를까요? 이 캔들을 다 합쳐보십시오. 그렇죠? 예, 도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제가 매매했고 5,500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한 이유는, 예, 그렇죠. GS글로벌이랑 똑같죠? 앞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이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GS글로벌하고 저는, 예, 웨스트라이즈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스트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호가가 가벼웠기 때문에, 예, 제가 매매하는 게 훨씬, 예, 이득이었고 여러분들은, 예, 호가가 무거운, 예, GS글로벌을 리딩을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종목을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가 뭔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금요일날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DI입니다. 자, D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뭔가요? 그렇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전고점 돌파 슈팅을 노리는 매매를 했는데 전고점 돌파 슛을 못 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 양봉의 윗꼬리, 이 전고점을 기준으로 돌파해서 지킨다면은, 예, 돌파 슈팅을 바라고 했는데 아주 잘 가준 모습이 보여집니다. 예, 유튜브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꽤 쏠쏠했겠네요. 여러분들 10%짜리 상승이니까. JLK 같은 경우에는 아따 막 그렇죠. 보통 매매를 할 생각을 못하죠. 만약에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23%, 그렇죠. 15,200원 라인에 있는데 제가 봤어도 여기서 다 팔으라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 상한가를 간대요. 이거는 그렇죠. 일반적인 자리에서의 상한가는 아니기 때문에 예, 대단하다라고 여겨집니다. 자, 일단은 그렇죠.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했습니다. 예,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했고, 원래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얘가 흐르기 시작했죠. 흐르기 시작했는데 옆으로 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좌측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스윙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얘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틀 전에 큰 상승을 했죠. 그래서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 양봉의 머리죠. 그래서 여길 기준으로 제가 한번 팔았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더 이 양봉의 머리야 어제 전고점을 동시에 돌파해서 지키는 걸 보고 매매를 한 이유는 당연하죠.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지만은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그 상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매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가져왔습니다. 예, 그래서 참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자, 스킨앤스킨 같은 경우에는 오늘 두 번의 매매를 했습니다. 예, 어떻게 봤나요? 917원을 지키면은 이 양봉의 꼬리의 반까지 노리는 걸 매매를 했고, 그리고 이 양봉의 꼬리의 반을 지키면은 제가 그렇죠, 이 상머리나 상머리를 살짝 돌파하는 걸 노리고 그렇죠, 더 보자고 했는데 아따 막 그걸 강가했죠. 상한가를 치고 시세를 안 줬다는 걸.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목표가를 높게 잡아드려야 됐는데 잡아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썬앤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러분들 2월달에 사실 여기서 스윙하던 거였죠. 그런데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스윙하자고 했습니다. 여기 깨면 버려야 되죠. 그렇죠? 왜 그렇느냐? 얘가 이 매물대를 다시 올라와서 지키면은 여기서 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이 기간이, 이 깬 기간이 얼마나 될 줄 모르죠. 세 달이 걸렸어요. 세 달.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깨면은 마이너스 2, 3% 로스하고 다시 올라올 때, 다시 제가 제시한 기준선을 돌파해서 지켰을 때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잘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뭘 노리고 매매를 한 건가요? 전고점 돌파 매매를 노리고 매매했죠. 그렇죠? 근데 제가 음봉 로스하고 전고점 돌파 매매를 보자고 한 겁니다. 이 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얘가 앞에 있는 매물을 지금 여기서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언젠가는 여기 한번 돌파해서 올라간 게 목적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도 관심 종목으로서 좀 봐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더 진시스템 오늘 수익 냈지만 다시 한번 더 관심 종목 이렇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세진중공업도 여러분들 그렇죠, 7311원을 본격적으로 지키며 매매를 해라고 제가 여기에서 꺼드렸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것도 7311원을 본격적으로 지키기 시작한 적이 어디예요? 6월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됐나요? 9,800원까지 갔죠? 그럼 9,800원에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네요, 여러분들. 그럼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을 한 번 더 매매를 하고 싶다면은 이 꼬리의 반, 그렇죠. 내일 만약에 상승하면 이 꼬리의 반까지 가는 게 1차적인 목표고, 꼬리의 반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예, 오늘의 고점이나 고점을 돌파해서 지킨지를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는. 자, 코스맥스 MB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그렇죠, 종배겸 스윙이라고, 그렇죠, 올려드렸는데 기준을 어디다 뒀나요? 3640원을 기준으로 올려드렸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잡으신 분들도 10% 수익, 여기서 잡으신 분들도 20% 수익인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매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예, 주식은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예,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는 걸 예, 원칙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다시, 예, 그렇죠. 여기서 바로 못 올라갔더라도 밑에서 지지할 때 다시 잡으면 되겠죠. 왜냐? 제가 제시한 기준은 3640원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풍원정밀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치고 털지를 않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2,035원이라는 상한가의 머리를 기준으로 예, 오늘 매매를 했고요. 예, 아주 예, 잘 상승을 해주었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NS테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래를 기준으로 우리가 수익 매매를 하던 이유는 뭔가요? 사실 이 아래에서 수익 매매했습니다. 기준을 제가 여기로 높였을 뿐이지. 왜 여기서 수익 매매를 했을까요? 그렇죠? 외봉으로 죽었죠. 근데 내려오면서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얘가 앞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든, 혹은 한 번 더, 그렇죠, 털기 위해서, 혹은 여기 있는 매물을 받고 오른쪽에서 추후에 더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외봉으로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죽었죠. 그렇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지하는 시점, 그렇죠? 여길 기준으로 예, 우리가 수익 매매를 했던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이 벌써 몇 프로예요? 한 38%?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에코앤드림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전고점 돌파슛짜리인데 돌파슛을 못 깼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5870, 그렇죠? 58,780원 안 깨거나 다시 한 번 더 61,590원을 돌파해서 지키면은 매매를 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건 좀 간단한 문제입니다. 이런 건 좀 간단한 문제고, 인화전공 같은 경우에도 오늘 슛을 잘 해주었죠. 그렇죠. 인화전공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좌측에 더 이상 보실 수 있는 매물대가 없어요. 와, 제가 12,740원을 보자고 했는데, 제가 여기 기준으로 보자고 했죠. 그렇죠. 들고 가도 된다고 했는데, 그럼 좌측에 매물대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갭을 떴으니까 좌측에 있는 매물대가 없으니까 음봉이 되면 버리고 양봉이 되면 잡는 건데, 얘는 그렇죠. 시작하자마자 음봉이 안 되고 양봉을 지키면서 잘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고가의 매매는 음봉이 되면 버리고 양봉이 되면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이 매물대를 통째로 돌파해서 지킬 때 아마 이 위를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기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천천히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매를 한 이유가 뭡니까? 앞쪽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요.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전고점 돌파 매매로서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바이오 같은 자리는 여러분들 뭐예요? 이런 것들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렸죠. 그러면 얘가 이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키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렇죠? 이 좌측에 있는 매물대 여기죠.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평선을 역지지하면서 흐르는 종목이 밑에서 슈팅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상 매물대에 있어서는 좌측에 있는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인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좌측의 매물대와 이평선이, 그렇죠? 일직선상에 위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이렇게 슬금슬금 내려가다가 막 VI가 걸려 있어요. 그럼 뭐예요? 얘들이 더 가면은 이평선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건 팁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나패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렇죠? 이런 것도 이 종목도 여러분들 뭐예요? 앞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입니까? 이 전고점이죠. 근데 이 전고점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죠. 그리고 이 종목은 예, 그렇죠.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예, 어제까지 받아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3만원을 돌파해서 지킬 때 매매하는 게 정답입니다. 여길 기준으로. 그러면은 얘가 여기를 돌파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한가를 노리고 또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아나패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잘 안 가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보십시오. 땡겨 보시면 화살표가 하나도 없죠. 예, 상한가 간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막 뉴스만 보고 상한가 달려들지는 병신들은 없으셔야 된다, 예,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오늘 영상 간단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